코드라는 거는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화음입니다. 화음이라는 건 뭐예요? 잘 어울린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화음이라는 건 잘 어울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드 톤에도 했지만 파가 누트라고 첫음이잖아요. 네, 파가 도라고 치면 라가 미고, 예? 도가 솔이라는 얘기예요. 도미솔 화음 얘기를 알죠? 도미솔 화음. 그러니까는 얘네들은 형제지간이에요. 집안이야. 얘네들은 집안이야. 가족이에요. 가족. 가족이니까 얘는 내가 파가 없을, 없으면은 라가 나를, 어, 파를 대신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가족이기 때문에. 예. 도가 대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 위치를, 내 역할을. 예. 대신할 수 있다. 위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위임을 해서 대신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파가 만약에 코드에 F, 파, 파면 F잖아요. 그렇죠? F 돼 있으면 기본적인 코드 톤이 파라도예요. 그렇죠? 네. 그 파라도, 파라도 중에 세 개 중에 아무거나 F 대신 파 대신 파를 써도 되고 라를 써도 되고 도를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대리음으로 대리해서 쓸 수 있다는 화음을. 그래서 꼭 파를 써야 된다. 아니요. 나는 라를 쓰고 싶다. 그러면 나도 써도 되고 도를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뭐냐면 작곡에 대한 개념이에요. 대리할 수 있는 대리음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솔이 딱 나왔다 그러면 시, 레를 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솔을 보면은 아, 시, 레가 딱 떠올라야 돼. 대리할 수 있는 것들을. 라가 딱 있다 그러면 도, 미를 생각을 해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화음이기 때문에 얘는 나 대신, 나 대신 다른 가족이 나를 대표를 해서 쓸 수 있다는 얘기. 근데 다른 음을 쓴다? 그러면은 불협화음이라고 그러죠. 안 어울리는 거. 코드가 아닌 다른 음을 쓴다, 화성으로 쓴다? 그건 불협화음. 어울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F 코드에 파, 라, 도 외에 솔을 쓴다든지, 예? 시를 쓴다든지 그러면 레를 쓴다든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거는 소리가 깨진다는 얘기, 화음이 안 된다는 얘기. 기본적인 어, 설명이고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알면은, 코드를 알면은 내가 대리할 수 있는 멜로디를 만들 수 있다. 대리할 수 있는 멜로디를 만들 수 있다. 그건 뭐냐?